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.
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
6월 11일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대축일. 요한복음 19장 31절에서 37절의 말씀입니다. 그날은 준비일이었고 이튿날 안식일은 큰 축일이었으므로 유다인들은 안식일에 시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지 않게 하려고 십자가에 못 박힌 이들의 다리를 부러뜨리고 시신을 치우게 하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였다. 그리하여 군사들이 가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부러뜨렸다. 예수님께 가서는 이미 숨지신 것을 보고 다리를 부러뜨리는 대신 군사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다. 그러자 곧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. 이는 직접 본 사람이 증언하는 것이므로 그의 증언은 참되다. 그리고 그는 여러분이 믿도록 자기가 진실을 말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. 그의 뼈가 하나도 부러지지 않을 것이다 하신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것이다. 또 다른 성경 구절은 그들은 자기들이 찌른 이를 바라볼 것이다 하고 말한다.
아침에 일어나 하루를 시작하기 전 그날 할 일들을 정리하곤 합니다. 기쁘게 기다려지는 하루가 있는 반면 한숨이 먼저 나온 날도 있습니다. 그런 날이면 휴 하고 바람 빠진 소리를 내며 무거운 어깨와 찡그린 얼굴로 하루를 시작합니다. 문득 바라본 거울 속 내 얼굴이 별로 행복해 보이지 않을 때 나는 지금 무슨 마음으로 살고 있는 걸까 자문하게 됩니다. 예수님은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셨을까요? 하느님의 나라를 선포한다는 기쁨이었을까요? 아니면 소외되고 아픈 이들을 바라보는 슬픔이었을까요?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을 바라보는 심정은 또 어떠하셨을까요?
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많은 묵상을 하게 합니다. 예수님의 얼굴을 떠올리면 슬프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 모습이 한없이 따스하게 다가옵니다. 늘 기쁘게, 늘 행복하게 지낼 수는 없겠죠. 하지만 예수님의 마음을 닮고자 한다면 그 안에서 새로운 힘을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죽음의 상처에서 생명을 상징하는 물과 피가 흘렀던 예수님의 마음처럼요. 생명이 흘러나오는 마음, 그 마음이 우리 마음이 되길 소망합니다. 거울을 보고 웃음을 지어봅시다. 대전교구 김용태 마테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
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